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시므이를 죽임으로 아버지 다윗의 유언을 성취하며 자신의 왕권을 확고하게 세워갔습니다. 또 산당에서 하나님께 종종 일천 번제를 드렸고 이 행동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였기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무엇이든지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에 솔로몬이 백성을 다스릴 지혜를 달라고 요청하자 솔로몬을 기뻐하신 하나님께서는 지혜와 부귀와 장수를 주셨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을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솔로몬 통치 초기의 상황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국내 정적들을 제거하고 정권을 안정시킨 솔로몬은 대외적으로 이스라엘을 안정시키기 위한 전략으로 결혼 정책을 사용합니다. 애굽 바로 사위가 되어 애굽의 공주를 아내로 데리고 옵니다. 솔로몬의 장인이 된 바로는 이집트의 이십일 왕조의 시아문으로 그는 팔레스타인 해안 지역을 침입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결혼 동맹을 통해 솔로몬은 애굽의 보호를 받으려고 했습니다. 솔로몬은 애굽의 공주를 다윗성에 거하게 하였습니다. 다윗성은 아직 솔로몬의 성이 건축되기 전에 중심이 되는 성으로 애굽의 공주를 왕비의 예를 갖추어 맞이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솔로몬이 이방인과 결혼하여 다윗성에 거하게 하였다는 것은 정치적으로는 훌륭한 정책이었을지 모르지만 이방인과의 결혼과 이방신을 섬기는 것을 금지한 하나님 말씀을 어긴 결정으로 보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지혜대로 정적을 제거한 것처럼 이스라엘을 외세에서 지킬 방법을 도모했습니다. 이런 솔로몬의 모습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이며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라는 사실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다는 아쉬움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솔로몬의 정책은 하나님 말씀이 아닌 자신의 세상 지혜를 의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절에서는 아직 여호와 이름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산당에서 제사하고 있었던 상황을 설명하여 왜 솔로몬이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는지 이유를 알려줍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의 다윗의 법도를 따랐지만 성전이 없었기에 백성들의 관습에 따라 산당에서 제사를 지내고 분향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일 절에서 이방인과의 결혼을 통해 정국의 안정을 꾀하는 모습과 삼 절에서 여호와를 사랑하고 다윗의 법도로 행했다는 것 사이에 괴리감이 있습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신앙이 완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가 여호와를 인정하고 다윗의 유언대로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 자기 지혜를 의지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구 절을 보겠습니다. 사 절에서 구 절은 지혜를 구하는 솔로몬의 모습입니다. 솔로몬은 기브온 산당에 가서 일천 번제를 드립니다. 그가 기브온으로 간 이유는 산당이 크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크고 유서 깊은 산당에서 제사 지내는 것이 왕의 신분에 어울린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솔로몬은 여기서 일천 번제를 올려드리곤 했다고 말합니다. 한글 성경에서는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라고 말하고 있지만 여기서 사용된 동사가 미완료형 미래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반복적 행동을 나타내는 것으로 이 문장을 직역하면 솔로몬이 그 제단 위에서 일천 번제를 올려드리곤 하였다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일정 기간을 정하여 일천 마리 제물을 드렸다는 의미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산당 위에서 일천 번제를 반복적으로 드렸다라는 의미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일천 번제는 왕에 합한 많은 제물을 드렸다는 관용적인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의 일천 번제는 현재 일부 교회에서 이해하는 것처럼 어떤 목적을 위해서 일천 번 헌금을 하면서 기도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솔로몬의 일천 번제의 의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항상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은 솔로몬의 마음에 대한 응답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일부 교회에서 행해지는 일천 번제 기도는 목적을 정하고 일천 번 헌금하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일천 번제와 하나님의 응답 방식을 잘못 이해한 것입니다. 솔로몬이 목적을 가지고 일천 번제를 드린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어느 날 제사를 드리고 기브온에서 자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꿈은 구약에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중요한 통로로 야곱도 꿈을 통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무엇을 받고 싶은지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솔로몬은 먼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는 자신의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께 복받은 이유로 하나님 앞에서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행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뒤를 이을 아들을 주신 것, 즉 자신이 왕위에 오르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왕위에 올랐지만 자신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모르고 반면에 주님의 백성은 크고 많으므로 자신이 제대로 재판할 수 있도록 지혜를 달라고 요청합니다. 솔로몬은 아이와 큰 백성을 대조하며 자신이 많은 백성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을 호소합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은 하나님 백성이며 왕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백성을 올바로 재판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나가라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십 절에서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십 절에서 십오 절은 솔로몬의 간구를 기뻐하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올바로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는 솔로몬의 요청을 하나님은 매우 좋게 여기셨습니다. 왕으로 선택받은 자가 왕의 책무를 잘하기 위한 능력을 달라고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십일 절에 자기를 위하여 장수와 부를 구하지 않고 원수를 죽여달라고 기도하지도 않고 오직 재판을 잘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한 것을 칭찬하십니다. 여기서 장수와 부와 원수 갚음은 사람들이 보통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는 나의 욕심과 생명과 권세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는 기도이며 공의를 행하고 사람을 도와주고 불의가 활개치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삶을 위해 필요한 일용할 양식과 건강을 위해 기도해야 하지만 기도는 우리의 성공과 부유한 삶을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이렇게 솔로몬의 기도에 기뻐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간구대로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셨는데 과거에도 그리고 미래에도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없을 정도로 특별한 지혜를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였기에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것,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부귀와 영광도 주기로 하십니다. 당대의 왕 중에서 가장 뛰어난 부귀와 영광을 주고 다윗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장수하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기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는 단서가 붙습니다. 이 단서는 진정한 축복의 완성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데 있음을 알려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육 절에서 솔로몬이 고백한 것처럼 다윗과 함께 하시며 큰 은혜를 베푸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솔로몬과 함께 하시며 큰 은혜를 베풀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꿈을 통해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솔로몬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다시 번제와 감사의 제물, 즉 화목 제물을 드립니다. 자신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을 기념하고 그분께 감사하기 위해 여호와의 이름이 있는 언약궤 앞에서 제사를 지낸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모든 신하들과 함께 축하하기 위해 잔치를 엽니다. 여기서 잔치에 사용된 고기는 감사의 제물, 즉 화목제에서 나온 고기입니다. 화목제는 내장과 기름은 여호와께 태워드리고 앞가슴과 다리살은 제사장께 드리며 나머지는 다 같이 나누어 먹는 제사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찾는 솔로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열왕기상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우리는 오늘도 겸손히 듣는 마음을 구해야 합니다.
솔로몬은 백성의 송사를 듣는 마음과 선악을 분별할 능력을 구합니다. 그들은 왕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택받은 백성이고 친히 언약을 성취하여 마련하신 큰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군림할 존재가 아니라 섬겨야 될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 역할을 감당하기에 자신은 너무 미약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그는 이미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위해 부와 영광과 장수를 구하지 않은 솔로몬에게 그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더해줬습니다. 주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로서 우리 상황 가운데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 앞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의 형편을 듣고 온전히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온전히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